알로라 민형입니다. 어제 올렸었던 강변 듀얼파크 미니리그에서 우승을 해서 받은 울트라썬 한 박스 개봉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이 울트라썬에서 친구 수첩이나 네스트볼 같은 덱에 필요한 카드들이 꽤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이외에도 고려도 카드가 나와줬으면 좋겠네요. 그러면 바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팩부터 GX 카드가 나와줬습니다. 첫 번째 GX 카드는 네크로즈마 황혼의 갈기 GX가 나왔습니다. 두 번째 카드로는 다크라이 프리즘스타가 나왔습니다. 최근 일본의 블래키 다크라이 GX나 깜깜이 마기라스 GX 등 다양한 악타입 GX 카드가 나오고 있는데 그 카드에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네요. 세 번째 카드로는 리피아 GX가 나왔습니다. 네 번째 카드로는 디아루가 GX가 나왔습니다. 웬일로 한 박스에서 GX가 3장씩이나 나와주었네요.
마지막 팩입니다. 이렇게 해서 강변 듀얼파크 미니리그 우승 상품으로 받은 울트라썬에서는 네크로즈마 황혼의 갈기 GX, 디아루가 GX, 리피아 GX가 RR 등급으로 한 장씩 나왔고 프리즘스타 카드로는 다크라이 프리즘스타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덱에 쓸만하다고 생각되는 카드로는 릴리에가 2장, 네스트볼이 2장, 포켓몬 애호가 클럽이 2장, 친구 수첩이 1장 나왔습니다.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.